잊었다 내가.
궁극기가 준비됐어. 상쾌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미있었어?
스파이크 확보. 이제 내 차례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발로란트 개꿀잼. 아무튼 영상 시작. 슛! 자, 들어가자. 내가 설해? 너가 설해 이씨. 자, 우리는 상대가 네온이지만 A 싸움을 봐. 우리 미친놈들이니까. 우린 aim으로 해결하는 거야. 일 라운드 A 싸움 봐줍니다. 조합상으로는 상대가 더 좋지만 샷으로 이긴다는 마인드. 이것도 알고 있어.
처치.
C 빨았으니 자신감 있게 엔트리.
낮잠이나 자라고.
엉 기모치.
내가 찾아주지.
연막 투하.
여기서 왼쪽으로 wide 벌리면서 했으면 생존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갔겠죠? 앉은 거는 조금 아쉽네요. 어? 이거 머리 맞았네? 머리 맞으면 안 되는데. 앉지 말게.
남았습니다.
레이나 half, 레이나 half. Nice.
꺼져라.
일 라운드 아쉽게 패배. 아, 방금 내가 실수한 거. 흥분해가지고 앉아서 머리 맞은. Super wide 긁으면서 가면은 이기는. 이 라운드 Outlaw 맞고 엔트리 전부 죽은 상황.
재장전 중.
Where is my team? 총이라도 빼볼 생각으로 mid 와서 교전해봅니다.
괜찮은 거 아니고?
재장전 중.
개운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.
어? 바로 buy round 잘 뚫어줘서 연막만 타이밍에 맞게 까주면 좋습니다.
그렇지. 까주라고.
볼 수 없을걸? 시야를 훔쳐주지.
어디에? 네온 처치.
연막 투하.
자, 이제 내가 해야 할 건 일로 가서 전부 사이트에 진입했으니 일 차 걸음만 해주도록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따라, 따라, 따라. 총 기니까 자신감 있게 샷 봐주기. 보세요, 여기 보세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깔끔하게 승리.
무결점 플레이.
맛있다!
나이스.
다음 라운드 B rush 연막 대기해줍니다. 저는 B 연막을 칠 때 이 낚시자리 부분까지 가리는 편인데요. 가리지 않으면 상대가 해당 자리를 이용해서 스킬을 쓰고 나오거나 crack 플레이를 보기 쉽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은 시장 안쪽에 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낚시자리까지 안전하게 가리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?
연막 투하.
Smoke.
시야를 훔치겠어.
놈들을 쓰러뜨리.
잘 안 보일 거야.
재장전 중.
레이즈가 잘 뚫어줬네요.
아, 막사요, 빼.
이거나 먹어라.
나이스. 노 빼, 노 빼.
우리 페이드 스파서라는 거 봐주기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, 못 샀다. 알았는데 이건 반응이 느렸죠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래도 레이즈가 한 건 해줍니다. Nice 레이즈.
나이스.
아, 아, 오, 아, 오, 아, 오. 이 맛에 하는 거야, 클로브는. 할 게 없잖아, 그냥 게임이. 다음 라운드 시작이 좋지 않습니다. 세긴 해.
연막.
Mid 남아서 잡아볼 생각.
실패했네요. 지금 보니까 이때 mid 연막보다는 시장 연막을 치는 게 결과론적으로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이유로는 mid에 연막을 칠 경우 제가 mid에서 볼 수 있는 변수가 줄어들며 상대가 백업을 갈 때 mid를 주의할 필요가 없어지게 됩니다. 만약 mid에 연막을 칠 거였으면 시장문을 부숴서 상대의 시선을 분산시키는 게 좋았겠지만 in-game에서 그런 판단도 못했네요. 역시 이런 상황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시장 연막을 쳐주는 게 좋았습니다.
가려주지.
Oh my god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볼 수 없을걸?
아이고. 미쳤다.
궁극기가 준비됐어. 상쾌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재미있었어?
재미있었어?
확보.
이제 내 차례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째.
야야야, easy game, easy game. 하지만 이기면 장땡.
Easy game, easy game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엉! 일 carry 일 조랄. 시간이 지나고 삼 대 사. 페이드가 사이퍼처럼 lurking을 돌기 시작합니다. 이건 그냥 네온한테 샷을 쳤네요. Nice nice.
놈들을 쓰러뜨려.
혼자 남은 페이드, 결과는 패배.
아우.
조합 자체가 페이드 스킬이 많이 중요해서 페이드한테 맞춰주겠습니다. 문 부숴주고 연막 꺼지면 mid 샷점 볼 생각.
볼 수 없을걸?
잘 뚫었네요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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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눈을 가려.
Trade me, trade me. Nice. 여기서 B main을 조심하라고 말할 걸 그랬습니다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또 혼자 남은 페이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거기서 페이드가 있었다면 B main 체크하기가 좋긴 했겠죠. 아니, 페이드가 로를 돌면은 어떻게 이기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은 잘 써. 근데 이걸 이겨주네?
Nice, nice, nice.
악몽을 막을 순 없다.
다음 라운드 페이드한테 같이 하자고 하고 궁 있으니까 자신감 있게 해줄 생각. 레이즈한테 스파 넘겨주고 샷 봐줍니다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. 여기까지. 상쾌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쉽게 이겼네요.
무결점 플레이.
어허허허허. 이번 라운드 B 러쉬.
연막 다수 투하.
첫 kill 만들었고 레이즈 궁까지 채워서 지기 힘든 라운드입니다.
준비 완료. 재장전 중. 재장전 중.
아, 뜨뜨뜨뜨뜨뜨뜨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깔끔하게 이겨줍니다.
Wait.
이번 라운드도 시원하게 밀어줄 생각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클로브 궁에서 나오는 자신감이 게임을 쉽게 굴리게 해줍니다. 역시 솔랭 사기 캐릭터.
Mid mid. Nice nice.
공수교대 후 일 라운드 B retake 상황. 레이즈 트레이드 복에 레이나 먼저 노려봅니다. 한 칸 접고 나오는 클로브 먼저 잡기. 피 빨고 자신감 있게 peeking.
상쾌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았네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Nice.
이라 buy 라운드. 제가 선셋에서 자주 쓰는 자리입니다. One way 깔고 나가지는 않고 상대가 천천히 들어오게 만들면 각이 엄청 유리해서 가디언으로 받아먹기 좋습니다. 실제로 각 자체가 유리하죠.
에스쓰리 에스쓰리.
상대가 소리까지 내줘서 반응도 빨랐네요. 이렇게 map마다 자신있는 각을 만들면 좋은 것 같습니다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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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ice.
이번에는 상대가 조금 더 총이 긴 라운드라서 crack 플레이 나가볼 생각.
볼 수 없을걸?
십사 기 챔! What the fuck! 아니, 이럴수가. 저지 기억 있고 다시 A 와줬습니다. 네온 소리 내서 오니까 각 체크할 때 타이밍 peek할 생각. 맛있게 먹었죠?
눈을 가려주지.
한 번 더 나갈 필요 없었는데 나가서 snowball 굴러갔습니다. 아, sorry.
그 설치 절약왕.
아, nice.
Sorry.
이번에는 정배 포지션인 mid에 자리 잡아주고 연막 빨리 쳐준다는 마인드.
B sound smoke please.
B 연막 요청 왔으니 바로 깔아줍니다.
볼 수 없을걸?
조심해라! 괴물 간다!
개코궁 지나가는 타이밍에 점프해서 나가주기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Nice. Crack 플레이 좋았죠?
Nice.
어느덧 매치 포인트 라운드. B에 ping 찍히니까 빠르게 백업 가서 back site 채워주겠습니다.
볼 수 없을걸? 이거
최대한 crack 볼 생각. 네온이 못 쏴서 이겼네요. Two mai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혹시 모르니 one way smoke까지 깔아줍니다. One A, one A, one A, one A. Nice. Nice G G.
Nice nice
G G nice team.
Nice team, nice team.
수비팀 승리.
어, 오늘 여기까지. 아, 똥마려. 붕, 야, 야, 도망간다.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고 가! 한번 여러분들을 파헤쳐 보도록 하죠. 구독을 안 눌렀네? 야, 야, 구독 눌렀냐? 안 눌렀으면 맞는다. 어, 농담, 농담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구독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좋아요도 감사합니다. 구독 좋아.